잘못된 책상 위치는 업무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오늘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홈오피스 책상 배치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문을 등지고서 책상을 배치하지 마세요. 일을 하는데 뒤에서 왔다 갔다 하면 신경 쓰이는 것처럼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거든요. 반대로 벽을 등지고서 배치를 해보세요. 일반적으로 벽을 마주하고 배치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답답한 걸 싫어하는 분들일수록 벽을 등지고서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방감이 있어서 시야가 넓어지고요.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야가 너무 넓어지면 오히려 주변 사물이나 움직임에 시선이 쉽게 분산될 수 있어요. 특히 집안 동선이 바로 눈앞에 보이거나 거실, 주방이 바로 연결된 구조라면 시각적 자극이 많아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책상 앞에 작은 파티션, 낮은 선반 혹은 모니터 암으로 모니터 위치를 살짝 조절해 시야를 정돈해 주는 것이 좋아요. 벽을 등지는 배치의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집중 환경을 잃지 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책상이 창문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게 해주세요. 햇빛 때문에 눈이 부셔서 집중력이 떨어지거든요. 햇빛이 눈을 자극해서 피로감을 주고요. 시력까지 저하됩니다. 또 창문으로 풍경을 바라보다가 공상에 빠지기도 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창문을 측면으로 두게 되면 빛이 모니터 화면에 반사되어 눈의 피로도가 높아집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책상을 창문에서 살짝만 돌려 놓았다가 모니터에 햇빛이 고스란히 비치는 경험을 하곤 해요. 또한 창문 쪽에 콘센트나 랜선 포트가 몰려있는 구조라면 배치를 바꿨을 때 선정리가 훨씬 어려워질 수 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따라서 창문을 정면으로 두지 않더라도 빛의 각도, 시간대별 햇빛 변화, 선정리 동선까지 함께 고려해서 위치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득이하게 창문 근처에 둬야 하는 상황이라면 암막 커튼, 블라인드, 모니터 후드 혹은 모니터 암으로 각도 조절을 해주면 눈부심과 반사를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책상에서 침대가 정면으로 바로 보이게 배치하지 마세요.
책상에서 침대가 바로 보이면 심리적으로 자꾸 쉬고 싶어집니다. 주의할 점은 침대를 벽 쪽으로 몰거나 가구 사이에 끼우듯 배치하게 되면 침대 접근 동선이 크게 불편해질 수 있어요. 특히 좁은 방에서는 침대에 들어갈 때 기어가야 하거나 아침에 비몽사몽한 상태에서는 일어나기 더 힘들어지고, 침대가 한 면만 열려 있어 환기, 청소가 어렵고, 수납장 문이 침대 때문에 안 열리는 상황 같은 문제들이 실제로 자주 발생합니다. 즉, 침대가 시야에 보이지 않는 구조를 만들더라도 침대는 최소 두 면 이상이 열려 있어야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생활 동선이 막히지 않도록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를 기억하셔서 업무 효율을 높여주는 책상 위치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